함께 읽고 토론하고 글을 쓰며 함께하는 독서는 앞만 보고 걸어가던 우리에게 주변을 돌아보고 또 어느 곳을 향하고 있는지 바라보라고 권합니다. 지금 책을 통한 우리들의 꿈이 시작됩니다. 함께 읽기, 가방에 책 한 권. 늘 책을 가지고 다니며 책 읽는 즐거움을 찾는 가방의 책 한 권은 나를 깨우며 더불어 성장하게 합니다.
모차르트.
검정고무신이라고 옛날 만화가 있는데 거기에 기철이라고 캐릭터가 그 책의 주인공과 비슷해서 재밌을 것 같아 한번 읽어봤어요.
함께 토론하기, 질문이 있는 서울형 토론 모형.
세금을 낸다고 했는데 이 세금이 많은 양의 세금을 의미하는 건지 아니면 적은 양의 세금을 의미하는 건지.
그 세금을 내는 것이 돈을 자유롭게 쓰지 못한다는 것은 약간 아이러니한 것.
질문이 있는 서울형 토론 모형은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수업입니다. 책을 읽고 토론하는 활동을 통해 소통하는 힘과 서로 협력하는 인성을 기릅니다.
인상 깊은 질문, 질문의 답변. 어, 저도 끌려갈 수도 있었기 때문에. 토론에 임해주셔서 고맙고요.
친구들이 스스로 논제를 생성하고 친구들과의 의견 교환을 통해 다양한 사고를 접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함께 쓰기, 독자에서 저자로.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과 연계한 다양한 글쓰기와 소통을 통해 삶을 가꾸고 꿈을 나눕니다.
글을 쓰면서 머릿속에 흩어져 있던 저의 기억들과 생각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할 수 있게 되었고 또 그만큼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방법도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책의 주제가 열일곱 살의 나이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지내고 있는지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 책을 보면 제인이가 느껴지고.
저랑 같은 고민을 한다는 게.
독자에서 저자로 거듭나는 학생들. 독서와 토론, 그리고 체험을 통해 자라난 생각들이 한 권의 책으로 완성됩니다.
네, 책 쓰기를 통해서 아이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펼쳐내고 이를 한 권의 책으로 완성하는 창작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어, 이 과정에서 아이들은 책을 읽을 때 독자의 시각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창작의 경험을 가진 작가의 시선으로 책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 저는 이것이 책 쓰기의 가장 중요한 어, 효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함께 살기, 오늘과 만나는 인문고전.
학부모 독서 동아리 모임은 함께 책 읽는 문화를 만들어가며 학교와 가정, 마을을 이어갑니다.
다른 면이 있잖아요. 그 중소기업이 굉장히 강한 면이 있고 부모가 책 읽는 모습이 아이에겐 가장 좋은 독서 교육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실제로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넘어 새로운 시각을 키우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작가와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So this is a big deal to me as an American. Is I'm going to talk to you about how Wimpy Kid was born.
책을 통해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만나며 삶의 무늬를 그려갑니다. 더불어 숲을 이루는 책함성 독서대장정. 책을 통해 열린 세상으로 나아가 삶 속에서 함께 성장해가는 즐거운 여정을 시작합니다.